Wake up in your arms like I am so.
지금 같은 날씨에 활용하기 좋은 바지가 있습니다. 바로 베이지 팬츠인데요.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는 이 시점에는 옷의 컬러를 화사하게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훨씬 스타일리해 보이고 자신감이 넘쳐 보이죠? 오늘은 남자들의 일 티어 기본템 베이지 chino 팬츠부터 요즘 떠오르고 있는 베이지 데님 팬츠, 슬랙스까지 함께 소개하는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 특히 옷장을 열었을 때 검은색, 회색 위주의 칙칙한 옷들만 있다면 오늘 컨텐츠 주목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이지 컬러는 정말 누구나 활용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자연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컬러라서 착용한 사람에게 포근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데요. 베이지는 뉴트럴 컬러의 일종으로 시각적으로 큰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 고급스럽고 귀티나는 세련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베이지 팬츠를 가지고 있으면 데일리로 활용도가 매우 높죠. 물론 베이지라고 해서 다 같은 베이지는 또 아닌 게 밝고 어두운 정도에 따라 주는 느낌의 차이가 있어요. 라이트 베이지 색상은 화사한 느낌을 주면서 귀티나고 깔끔한 인상을 주기 때문에 잘 자란 귀공자 같은 인상을 주고요. 어두운 베이지색은 클래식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주기 때문에 성숙한 어른미를 주고 싶을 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높은 범용성 때문인데요. 베이지는 아이보리, 브라운, 카멜 같은 따뜻한 계열 컬러들과 tone on tone으로도 잘 어울릴 뿐만 아니라 유사보색 관계인 네이비와 매치해서 스마트한 인상을 만들기도 좋죠. 물론 가볍게 블랙, 화이트, 무채색과 색조합을 해도 절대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슬랙스보다는 캐주얼하면서 청바지보다는 포멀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여름엔 슬랙스를 대신해서 결혼식 하객룩으로도 소개팅, 데이트룩으로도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베이지 팬츠 기본템으로 무조건 장만해 주시면 좋겠죠? 베이지 팬츠 추천 첫 번째는 무신사 스탠다드의 가먼트 다잉 와이드 데님 팬츠입니다. 무신사 스탠다드는 모르는 사람이 없는 기본템 맛집 중에 맛집이죠. 색감 하나만으로 치트키라고 생각합니다. 무탠다드가 처음에 데님이 조금 아쉬운 감이 있었는데 이게 점점 가면 갈수록 폼이 좋아지더라고요. 적당한 와이드 핏으로 쭉 떨어지는 핏감의 베이지색 데님 팬츠인데요. garment dyeing으로 염색을 했기 때문에 빈티지한 느낌의 텍스처가 매력적이더라고요. 컬러감은 조금 짙은 편입니다. 십일 점 오 온스 두께감으로 지금부터 한여름까지 착용하기가 좋겠는데 무탠다드인 만큼 원단 퀄리티가 확실히 가격 대비 좋고요. 기본에 충실하는 브랜드답게 와이케이케이 지퍼에 튼튼한 캔톤 리벳까지 사용해줬죠. 평수 이십팔 사이즈 기준 정사이즈 착용 시 잘 맞았으니까 사이즈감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빈티지한 garment washing으로 요즘 유행하는 workwear 무드에도 잘 어울리는 데님이고요. chino 팬츠의 빳빳한 느낌이 싫으신 분들께 충분히 대안적으로 괜찮은 아이템입니다. 지금 같은 간절기 시즌에는 화이트 셔츠로 너디해서 코디를 하신다면 깔끔한 봄 남친룩 스타일로 활용하실 수가 있겠죠? 다음도 무신사 스탠다드의 슈퍼 와이드 히든 밴딩 슬랙스 더스트 베이지, 스타일리시한 캐주얼 팬츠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오늘 준비한 유일한 슬랙스인데 다양한 핏이 출시되고 있는 무탠다드 슬랙스 중 super wide fit으로 낭낭한 밑단의 wide flare fit으로 스니커즈를 푹 덮어 캐주얼하게 활용하기 좋은 슬랙스예요. 매트한 느낌의 티알 원단으로 두께가 그렇게 두껍지 않고 핏이 여유로워 여름까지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겠고요. 허벅지 쪽에 볼륨감 있는 투턱이 잡혀 너디해서 활용해도 충분히 멋스럽습니다. 퀄리티에 충실한 무탠다드답게 와이케이케이 지퍼에 이 인치까지 커버되는 쫀쫀한 hidden banding, 너딥 시 상의가 잘 빠지지 않도록 방지해주는 실리콘 테이프까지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훌륭하고요. 평수 이십팔 사이즈 기준 마찬가지로 정사이즈 착용 시 잘 맞았으니까 사이즈 참고해주세요. 비교적 탁한 느낌이 드는 dusty 베이지 컬러라서 평소 어두운 톤 좋아하시는 분들이 부담스럽지 않게 도전할 법한 아이템이고요. 밑단까지 전체적으로 부하게 떨어지는 wide fit이기 때문에 신체에서 한 곳 정도는 슬림한 부분을 만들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처럼 너딥을 활용해 주신다면 신체 라인이 퉁퉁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stylish하게 super wide fit을 소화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유니클로 U 턱 와이드 팬츠. 유니클로 U는 유니클로와 르메르의 콜라보 라인으로 디자인은 컨템스러우면서도 가격은 유니클로라서 여러 패션 커뮤니티 사이에서도 가성비 아이템으로 인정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에 나올 수 없는 완벽한 가성비 chino 팬츠다 라고 소개하고 싶은데요. reverse two tuck에 잡혀있어 너딥했을 때 wide한 감성을 굉장히 잘 살려주는 데다가 처르르한 원단감의 chino 팬츠라서 골반이 살짝 있는 편인 저에게도 잘 어울려서 놀랐던 팬츠였어요. 코튼 레이온 혼방 원단을 사용해서 일반적인 chino 팬츠에서는 볼 수 없었던 부드러운 터치감과 차르르한 원단감이 매력적이었고요. 가성비로 훌륭한 유니클로답게 와이케이케이 지퍼에 안쪽엔 깔끔하게 파이핑으로 마무리를 해줬고 굵은 벨트 루프를 통해 감성을 채워준 디자인입니다. 평수 이십팔 사이즈 기준 온라인 전용인 칠십삼 사이즈 착용했을 때 과하지 않은 적당한 wide fit으로 잘 맞았고요. 가장 기본이 되는 wide chino 팬츠를 찾으신다면 단연 후회 없을 아이템입니다. 베이지 chino 팬츠와 치트키처럼 어울리는 아이템이 있어요. 바로 데님 셔츠죠. 베이지와 데님의 궁합은 남성적인 느낌을 배가시켜줍니다. 다음은 미나브의 논페이드 원턱 디벨롭 팬츠. 미나브는 미니멀을 베이스로 현대적인 감도를 섞어 한 끗 차이 힙한 무드를 잘 섞는 브랜드예요. 디자이너 감도를 섞은 트렌디한 chino 팬츠로 소개하고 싶은데 개인적으로는 이 미나브가 팬츠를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언뜻 보면 정석적인 기본 chino 팬츠 같지만 깊게 잡힌 deep pleats 하나만으로 코디에 감성을 넣어주니까 핏이 굉장히 맛깔나게 사는 아이템이죠. 작년에 제가 특히 잘 입었던 one tuck 카운터 데님 팬츠를 올해 트렌드에 맞게 develop했다고 합니다. 톤 다운된 베이지 컬러의 십이 온스 고밀도 원단을 사용해서 사계절 활용이 가능하겠고요. 호주머니에 손을 편하게 넣을 수 있는 사선 포켓이 적용된 데다가 와이케이케이 지퍼뿐만 아니라 미나브 각인이 들어간 시그니처 캔톤과 리벳까지 더해서 브랜드 감도까지 채워준 제품이죠. 평수 이십팔 사이즈 기준으로 S 사이즈 착용 시 딱 맞는 핏이 나왔습니다. 기본적인 chino 팬츠에서 플러스 알파의 감성을 더해 코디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딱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chino 팬츠이기 때문에 tone on tone 활용해서 깔끔 감성 코디 연출해 주신다면 간절기부터 여름까지 뽕 뽑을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브랜디드의 일칠팔구 Deep Beige Jean Wide Straight. 브랜디드는 데님 전문 브랜드로서 퀄리티가 훌륭하기 때문에 매번 채널에서 소개를 자주 드렸었죠. 데님에 chino 팬츠의 감도를 더한 하이브리드 아이템으로 소개하고 싶은데 아까 무텐다드 제품도 그렇고 요즘 데님 팬츠의 컬러 트렌드는 확신의 베이지죠. 데님 특유의 편안한 핏감에 chino 팬츠의 색감이 더해진 아이템인데 브랜디드의 wide straight fit은 페리니 분들도 쉽게 활용하기 좋은 깔끔한 semi wide fit이고요. 고밀도 십이 점 오 온스 코튼 데님 팬츠로 deep한 컬러의 베이지색이 성숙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는데 청바지 맛집답게 와이케이 지퍼에 브랜드 각인된 캔톤과 리벳, 화이트 컬러의 가죽 패치까지 부자재까지 고급스럽게 신경을 써줬죠. 평수 이십팔 사이즈 기준 이번에도 정 사이즈로 착용을 했습니다. 제가 수없이 소개를 했었던 브랜디드 일팔팔공 크림진이나 구육팔 연청 데님이랑 동일한 핏감이니까 경험해보신 분들은 그대로 활용하시면 되겠죠? 여름에도 고급스럽게 스타일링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처럼 베이지 데님 팬츠에 tone on tone으로 여름 니트를 더해보세요. 고급진 인상에 스타일리시함까지 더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브랜디드의 일팔오칠 light beige 진 extra wide straight, 트렌디한 미니멀 룩 치트키 아이템입니다. 일단 색감이 너무 잘 빠졌죠? 덕분에 캐주얼한 꾸안꾸 느낌을 내는데 최적화된 아이템이라 생각하는데요. 넉넉하게 신발 발등을 덮어주는 wide fit이라서 미니멀한 스타일, 캐주얼한 스타일 어디에나 범용성 높은 팬츠죠. 마찬가지로 사계절 활용 가능한 두께감의 베이지 데님 팬츠고요. 와이케이케이 지퍼의 탄탄한 캔톤과 리벳, 그리고 화이트 가죽 패치까지 브랜드 퀄리티를 충분히 챙겨준 제품이죠. 평소 사이즈 그대로 정 사이즈 착용 시 wide fit으로 loose하게 잘 맞는 핏이 나왔습니다. 턱이 딱히 없는 no tuck 팬츠 좋아하신다면 경험해보시면 무조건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름에 깔끔한 스타일링 선호하신 분들은 지금처럼 오버핏 화이트 셔츠를 더해 트렌디한 핏감으로 살려주시면 스타일리시한 인상 만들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브랜디드의 오일공오구 HISHITOMO DESPERADO 진 extra wide straight, destroy 진의 힙한 매력이 있는 치트키 팬츠입니다. 요즘 밴드 음악이 다시금 떠오르면서 시크하고 자유분방한 매력에 destroyed 진이 다시금 떠오르고 있는데요. 군데군데 데미지가 들어갔지만 전체적으로 화이트 베이지의 컬러감이기 때문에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이죠. 브랜디드의 프리미엄 라인으로 일본 히시토모사의 고밀도 데님 원단을 사용해 두께감이 있지만 여름까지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겠고요. 데님 전문 브랜드답게 와이케이케이 지퍼의 브랜드 각인된 캔톤 리벳까지 퀄리티 있게 사용이 되었고, 뒤쪽의 가죽 탭은 베이지 톤과 어우러지는 브라운 컬러로 고급스러움을 더해줬죠. 평소 이십팔 사이즈 기준 정 사이즈 착용 시 loose한 fit으로 잘 맞는 아이템입니다. 한동안 좀 무난한 데님이 대세이다가 이제는 다시금 이렇게 destroy 진도 트렌드의 중심에 있으니까 힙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시 도전해보셔도 괜찮겠죠? destroyed 디테일이 포인트가 되어주는 만큼 다가오는 여름에는 무지티의 액세서리만 잘 활용을 해도 충분히 스타일리시한 느낌 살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남자들의 일 tier 기본템 베이지 팬츠를 소개해봤는데요. 활용도가 정말 무궁무진한 아이템들인 만큼 마음에 드는 아이템 하나쯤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